안녕하십니까. 다이룸 공인중개사 박시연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포항시 북구 죽도동에 위치한 사 층 상가주택 매물입니다. 해당 매물이 있는 곳은 포항 오거리 복개도로 인근에 위치해 있는데요. 상업시설, 식당 등이 밀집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해당 매물입니다. 일 층은 식당이고요. 이 층은 종합건설 사무실로 임대 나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 건물 뒷면으로 돌아가면 주차장인데요. 주차 두 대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. 쭉 연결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건물 옆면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. 건물 옆면도 주차 두 대를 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건물의 총 주차 대수는 네 대입니다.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고요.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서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. 엘리베이터는 없는 건물입니다. 해당 매물 일 층은 식당이며 보증금 천에 월 육십오만 원입니다. 이 층은 종합건설 사무실로 임대되어 있고요. 삼십오 평 정도 됩니다. 보증금 천에 월 육십만 원입니다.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. 삼 층은 다가구 주택이며 미투 하나, 정투룸 한 개로 되어 있습니다. 미투는 삼백에 사십삼만 원, 정투는 오백에 오십만 원인데요. 준공 후에 임대 들어와서 이때까지 공실 없이 임대가 잘 되고 있는 건물입니다. 사 층은 주인세대인데요. 사 층 주인세대 평수는 삼십오 평 정도 되고요. 현재 임차인이 거주 중입니다. 보증금 일억 이천에 월 십만 원으로 관리비 있습니다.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본 매물의 용도지역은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대지평수는 오십육 평, 연면적은 백삼십일 평이고요. 준공연도는 이천십육 년입니다. 주차 대수는 네 대이며 건축물의 용도는 단독, 다가구주택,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. 여기까지가 오늘 매물 소개였고요. 해당 매물의 매매가는 칠억 오천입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이룸 공인중개사 박시연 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